엄마, 저기 무서운 좀비가 있잖아.
해주면 안 되나?
아니, 제가 님들한테 했냐고요.
부대이들 자꾸 말대꾸하는데 방종으로 기강함 잡을까요?
아니요, 전 그런 걸로 협박하고 싶지 않아요. 전 방종할 거면 당당하게 방종하겠다고 말하고 갈 겁니다. 그것도 좀 아니 왜요? 자꾸 그러면 나 귀여워질꼬얌. 계속해봐 이러네. <laughs> 자꾸 그렇게 나쁜 말하면 따비가 돼지 돼지 하고야.
귀여운 타비.
여기 육수방이었나요?
아니요? 아닌가? 맞나? 땀이 좋냐.
이 집 육수가 맛있긴 해.
땀이 참.
졸려? 목 좀 졸려?
<laughs> 땀이가 처리하러 가볼게.
너 덕분에 야?
이빨 다 빠지셨나요? 으이, 나이, 으이, 나이, 다 빠여요, 마요, 못해.
이제 채팅 정산해도 된다. 난 왜 듣기 좋냐?
<laughs> 유, 다이야야.
그래 그래 어디 계속해봐.
유, 다, 유, 다이, 유, 다. 유, 유, 다, 유, 다이, 유, 유, 다.
벌써 매미가 우네. 진짜 여름이구나.